안녕하세요 여러분, 구일박스입니다. 지금 되게 늦은 밤이에요. 너무 늦었는데 굳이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근데 그 이유가 저희가 아까 저녁에 3시에 라면을 먹었거든요. 라면? 근데 갑자기 912가 갑자기 자기는 막 웬만한 라면의 종류를 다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. 갑자기.
전부 다 솔직히 맞출 수는 있어.
이 라면 맛만 보고 이게 어떤 라면인지 안다고?
어느 정도는 알지.
다?
자신 있거든.
이렇게 얘가 자신만만해 하길래 제가 좀 전에 편의점에 가서 라면을 사왔어요. 실제로 라면 5종류를 사와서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 해요. 얘가 너무 자신만만해 하길래 이제 이거를 원래 안 보여주려고 그랬어요. 근데 안 보여주면은 너무 그냥 아예 못 맞출 것 같아서 제가 5종류를 그냥 그 뭐 있는지는 알려드릴게. 알려는 드릴게.
알려줘. 내가 양치는 했는데 맞춰줄게.
갑자기 양식 촬영이야.
<laughs>
<laughs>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를 알려주고 눈을 감고 먹었을 때 무슨 라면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
오케이.
자신 있어요?
자신 있지?
오케이. 그럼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못 맞춰?
자, 이렇게 라면을 준비를 해봤어요. 제가 보시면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되게 시중에 많이 파는 라면들이에요. 안성탕면, 너구리, 오징어 짬뽕, 신라면, 진라면. 이 정도는 뭐 평소에 많이 먹으니까 뭐 자신 있죠?
이야, 자신 있지. 자다 일어나서 바로 맞추지 그냥.
자다 일어나도
입에 그냥 라면만 들어가면 이게 무슨 라면인지 내가 기가 막히게 다 알지.
라면만 들어가도 오케이.
다 알지 그럼.
오케이.
그럼.
이제 여기에 물을 붓고 준비를 해서 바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물을 붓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이제 안대를 이렇게 씌워놓고 순서를 섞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시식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그럼. 가능하지.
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다 맞출 수 있죠?
그럼.
자, 그럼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됐지.
어우, 냄새 좋다.
역시 바다의 향기가 느껴지는데 이거는 약간 아예 다 알잖아요.
<laughs>
왜 그래. 오징어 짬뽕입니다 이거.
기다려봐.
다 뜯어서 줘.
됐어. 자,
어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지? 혹시 킵 되나요?
다음 세 번째,
아, 이게 그 맛이 그 맛 같은데. 신라면.
네 번째 하겠습니다.
이렇게 지금.
오, 여유로움.
이거는 면도 안 먹어봐도 알겠다 이거.
<laughs>
<laughs> 안성탕면입니다.
오, 안성탕면. <laughs> 안성탕면이요? 다음, 잘못했다. 마지막. 뭐 여태까지 뭐 4개는 뭐 잘했다고 생각하세요?
사실 좀 긴가민가한 것도 있어.
민감민감하다.
이런 맛이 야 없는데.
무슨 맛인데? 라면 라면 맛이지.
이렇게 맵다고?
맵다고?
어, 말도 안 되게 매운.
매운 라면인가 보지.
라면 맛이 이렇다고? 야, 참지 마, 이 새끼야.
아, 나 근데 나 진짜 너무 이 냄새를 못 참겠어. 아우.
어이가 없네, 진짜.
이거 엄청 매운 그거 아니야? 야, 이게 안 맵다고?
어, 땀맛 나잖아.
아! 아! 영몰카야?
그 원칩이라고 아세요? 되게 매운 과자 챌린지 했던 이게 고스트 페퍼 라면이라고 세계에서 제일 매운 라면입니다.
예. 아, 이게요? 엄청 맵진 않아. <laughs> 잠깐만. 내가 진짜 안 맵거든? 근데 눈물이 좀 났다. <laughs> 말이 안 나와요. 한번 먹어볼래요?
이게 안 맵다고?
아, 근데 진짜.
저도 줘봐요, 저도.
아,
어? 그 생각보다 많이 안 맵네.
처음엔 그래요, 처음엔.
뭐 이 새끼야? 안 맵다고?
내가 말을 못하는 이유를 알겠지.
아, 이거 왜 먹는 거지?
어, 야, 진짜 눈물이 계속 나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어,
정지하겠습니다.
어, 야, 야.
<laughs> 그만 찍자, 이제. 아.
어, 야, 카메라 꺼봐.